어, 저는 최대한 영양가 없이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기 위한 스낵 영상을 만들려고 되게 노력하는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과정에 최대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깊게 안 파고들고 천박하게 가볍게 떠들려고 영상을 만드는 게 제 지론인데, 영상 주제 찾다가 댓글 보면 좀 가슴 아픈 것들이 있어. 나도 사람인지라. 어차피 안 될 인간은 안 된다. 하타치는 어떻고 상타치는 어떻고 이런 남자는 무조건 걸러라. 여자가 삼십 대 중반 되면 쳐다도 안 보는 남자들이 많다. 은국결이 답이다. 여자는 남자보다 개념이 없는 경우가 많다. 남자는 여자 볼 때 외모만 본다. 지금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분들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참 사라지진 않더라고. 놀랍게도 이런 의견의 댓글들이 옛날 영상에 되게 많았다. 오만하게 좀 쓸데없는 사명감 비슷한 걸 가지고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었거든요. 남자든 여자든 현실을 빨리 알게 하고 싶어하는 뭐 그런 게 있었어. 객기 같은 게. 그래서 현실에 대해서 말하다 보니까 서로의 남녀에 대한 오해와 혐오가 생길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엄연히 불평등이라는 것도 있고 사람마다 남자는 이 정도 갖춰야 여자가 바라본다. 여자는 이 정도 예뻐야 된다. 그 사이에서 남자는 여자가 내 능력이나 재산 보는 것만 보고 오는 게 아닌지 따져봐야 된다. 여자는 어떻게든 육각형을 만나기 위해 남자 겐세이를 잘 치면서 남자를 잘 구워 삶아야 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제 영상을 볼 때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야 되는 시각을 가질 필요도 있는 게 틀린 말은 아닙니다. 경계해야 할 남자, 여자가 있는 건 분명히 사실이고 때로는 이런 기준들이 안 좋은 사람을 피하고 가려낼 수 있는 방법이 될 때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사람이 진짜 너무 많은 것도 팩트잖아. 이 여자가 예쁜데 나중에 돌변해서 나를 에이티엠기로 보면 나중에 집문서 잃어버리면 어떻게 할 건데? 이 남자 괜찮다고 생각해서 만났는데 나이 먹고 나보다 어린 여자 만나겠다고 바람나고 결혼 생각도 없으면서 나 계속 붙잡고 있고 이런 남자면 어쩔 건데? 분명 서로에게 실이 되는 관계들이 많단 말이야. 분명 이런 현실을 어느 정도 직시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 역시 저는 동의합니다. 저도 어쩌면 지금도 그리고 과거엔 특히 심하게 남녀를 비판적인 레이더를 켜고 볼 필요 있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이고 지금도 그럴 수도 있는 사람이고요. 서로 경계하고 눈을 부라리고 이러면 남자 여자 행동 하나하나가 꼬아 보이고 조심해야 할 무언가로 보이기 시작하거든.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선택으로 오기도 하고, 실제로 여자한테 데이트 폭력하는 남자 널렸잖아. 등쳐먹는 여자들도 많잖아. 뭐 이런 범죄까지도 아니더라도 세상에는 고의로 어장치는 남자, 여자도 널렸고, 여자를 무슨 야스 하나로 가치를 판단하는 얄팍한 남자들부터 이런 남자 여자들이 우리나라에 팽배하게 많은 것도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참 이것만 보면 진짜 한국 남자 여자들은 노답이다 이런 댓글들이 달리는 게 뭐 한편으로는 이해가 가긴 해요. 남자가 이렇네 여자가 이렇네 하는 분들도 그래도 세상 어딘가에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실된 관계로 연애 잘하고 결혼한 사람이 소수지만 있을 거라는 데엔 부정하진 않을 거거든. 이런 남녀가 많이 없다고 생각할 뿐일 거야. 진짜 이건 제 채널을 걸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런 행복하고 믿음과 사랑으로 가득한 누군가를 만나는 사람에게 제가 이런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럼 항상 제가 무슨 말을 들어왔는지 아세요? 세상 참 피곤하게 산다, 병신아. <laughs> 그 사람이 훈남이든 훈녀든 평범한 남자든 여자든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보기에 행복하게 보이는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워딩의 강도 차이일 뿐이지 되게 불쌍하게 보고 안타깝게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근데 한때는 나는 그런 시선들이 위선처럼 보였다? 너는 지금 그런 사람을 만났으니 알바노겠지, 이런 베베 꼬인 그런 마인드였거든. 그런데 제가 늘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게 물론 외모도 그게 적용되지만 생각도 마찬가지 아닐까? 세상은 걸러야 할 사람이 많다. 진짜 사랑 믿음 같은 건 없다. 이런 생각으로 여자를 보면 난 그런 여자만 만날 수밖에 없는 거야. 나한테 피곤하게 산다고 말하는 남자 여자들은 어쩌면 알았던 것 같아. 너가 생각이 그러니 사랑하는 사람을 못 만난 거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저는 실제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올 때 그 어떤 여자의 진심도 다 의심하고 좋은 사람마저 다 걸렀을 거야. 정신 차렸을 때는 이런 생각들이 최악의 여자를 피하게 하는 필터로 도움됐던 것도 있겠었지만 혐오와 의심밖에 남지 않는 불쌍한 남자밖에 없더라고, 결국에 남은 건. 좀 뭔가 시적인 표현이긴 한데 제가 영상에서 늘 여러분들에게 강조하는 것들이 자기 관리해서 나라는 남자 여자 가치를 올려라. 상대방에게 적극적으로 나를 표현해라. 여러 사람을 만나면서 사람 보는 눈을 기르고 연애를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내가 하향지원 아닌 선안에서 비틀면서라도 해봐라. 이게 보통 주류의 내용들이잖아요. 맨날 먹던 그 맛. 제가 이런 말을 하면서도 항상 은근슬쩍 담긴 의도가 하나 있거든요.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긴 하지만 그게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하는 방법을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는 항상 의도를 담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죄송합니다. 평소라면 광대답게 빵댕이만 흔들면 되는데 오늘 영상 한정해서는 좀 여러분들에게 주제넘게 훈계하는 의도가 대놓고 다분하게 담긴 영상일 것 같으니 혹시라도 불편하시다면 뒤로 가기를 누르시길 권장합니다. 재미하고는 많이 동떨어진 영상일 거예요. 자기관리해라는 말을 제가 항상 하잖아요. 내 외모를 업그레이드 하라는 의미로 제가 일맥상통하게 쓰는 말인데, 일차원적으로 보면 우리가 외모가 운동을 하고 관리를 하면 몸매가 만들어지고 피부를 좋게 만들어서 새끈빠끈에 가까워지면서 매력을 탑재해야 한다는 개념이잖아요. 님들이 또기 관리에 관해서 여기까지만 인지하고 노력하셔도 인생은 많이 달라집니다. 대시할 때 여자 반응도 다를 거고 여성 여러분들도 대시하는 남자들 수준도 많이 오를 거고 해보신 분들은 느낄 거야. 자기관리 하기 전에는 받아도 못한 관심이 생겼을 거예요. 아마 저는 지금도 그거 하나만 보고 또기 관리 열심히 하는 걸 권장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걸 강조하는 핵심의 본질은 나에 대한 사랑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해라는 말 많이 들어봤잖아. 근데 무조건 난 내가 너무 소중해, 나를 사랑해 이런다고 실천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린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난 나를 사랑한다를 행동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일 적나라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자기관리거든.
누가 봐도 믿잖아. 내 몸매가 잘 빠져 있으면. 그리고 그 시선이 있어야 비로소 나를 혐오하지 않게 되고 나도 관심과 사랑으로 누군가한테는 호감을 받을 수 있구나란 걸 깨달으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거든. 그리고 외모가 오르면 자연스럽게 사람을 만들 기본 조건을 갖추면서 사랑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생겨요. 이게 사회관계일 수도 있고 연애 경험은 당연히 오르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대시하라고 강조를 할 겁니다. 이것도 일차원적으로 보면 내가 표현해야 상대방 이성에게 호감살 확률을 만들어내고 연애 전까지 이 남자 이 여자 다 들쑤시고 다니면서 많이 만날 수 있는 하나의 방법론이잖아. 여기서 생각을 끊어버리면 나 남자 많이 만날 수 있는 여자, 나 여자 잘 꼬시는 남자, 여기서 멈춘다고. 물론 이렇게만 살아도 꽤 만족하는 사람 있어요. 전 그리고 그걸 나쁘게 안 봅니다. 그런데 저 엽덕이 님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 주제넘게 외모로 만들어둔 기회를 이용해서 나를 노출시키고 사랑관계를 만들어가면서 그 기회 안에서 상대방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으면 하는 거야. 여러분이 만나서 물고 빨고 할 남친 여친은 님들이 소유해야 할 물건이 아니라 사람이거든. 결국엔 인간을 소유할 수 있습니까 애초에? 어느 순간 이 단계에 오른 남자 여자들이 나 이 정도 예쁜 여자, 이 정도 훈남 만난다는 거에 허상을 쫓기 시작하거든. 그리고 또기 관리나 들이댔든 뭔가를 노력해서 내가 얻은 어떤 전리품 같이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 훈남 훈녀 만나면 좋아요. 그걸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저도 훈녀 만나본 적 없지만 훈녀 만나고 있는 남자 보면 나도 부러워. 그런데 내가 갖은 노력으로 비틀어서 예쁜 여자, 잘생긴 남자를 만났다 칩시다. 그런 사람이랑 인스타 사진 찍어서 올리고 만난다는 타이틀을 가진들 진짜 그것만으로 행복해? 그 사람은 나한테 만나자고도 먼저 안 하고 내가 잡고 있지 않으면 끝날 그럴 아슬아슬한 관계라면 그게 예쁜 여자든 잘생긴 남자든 그게 행복할 것 같냐는 얘기야. 그러면서 그런 사람들하고 잘 안 되거나 까이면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내가 더 잘 안 생기고 내가 더 안 예뻐서 이렇게 생각한 적 없습니까 혹시? 제가 여기서 님들은 그런 사람을 물질로 보지 말고 진심과 사랑으로 대한 거 아니지 않냐라고 내가 말할 건데, 근데 내가 이렇게 물으면 전 그 사람에게 헌신을 했는데요, 사랑을 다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배신당한 건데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먹여주고 재워주고 좋은 학원 보내고 환경을 좋게 꾸려주는 게 사랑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잖아요. 아이 입장에서 이것만 한다고 과연 아이가 부모한테 사랑이란 걸 느낄까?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야. 넌 공부에만 신경 써 하면서 주말에도 학원 보내고 그 흔한 인형놀이 공차기 하나조차 안 해주는 부모한테 사랑을 느낄 아이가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난 네가 예뻐서 잘생겨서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너가 원하면 난 뭐든지 해줄 수 있어. 이거 사주고 저거 사주고 내가 만나자고 다 하고, 이거 사랑에서 나온 거겠죠. 근데 상대방 남자 여자가 그것만으로 진심 어린 사랑이라고 느낄까? 이 사람이 자기 수준에서 예쁜 여자, 잘생긴 남자를 만난다는데 눈깔 돌아 있어서 나를 붙잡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못할까 상대방은? 거기서 님들의 가치가 내려치기 당하는 거야. 여기에 무슨 사랑이 있는데 대체? 나는 사랑과 이타심으로 이 사람을 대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새끈빠끈한 사람에 대해 얼마나 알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생각조차 안 했을걸? 그냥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었으면 했던 거지. 뭐 제 개인적인 주관입니다만 이타심과 사랑은 보이지도 않고 진심의 무게가 세월로 깎여오는 무언가 때문에 엄청 효과가 느리게 오고 정직하거든요. 그 무게를 알려면 많은 행복과 상처를 받아봐야 할 수 있는 거거든. 대부분 사람들에게는. 근데 오히려 능력만 갖추고 외모만 갖추면 이건 어떻게 노력으로 사랑이라는 것보다 훨씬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물론 사람마다 타고난 것도 다르고 노력량도 다르고 그리고 절대적으로 물리적인 노력과 운도 필요하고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맞습니다만 상대적으로 진심과 사랑과 이타심에 비하면 쉽다는 거예요. 자기 관리해서 외모 만드는 거 중요하고 이 사람의 근면성실 이런 것 때문에 능력이 중요한 건데 사람 진심만 챙기면 다 해결되는 것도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우린 왜 이렇게 극단적일까요? 왜 외모가 중요하다고 하면 다 존잘 존예 이것만 말하고 능력이 중요하다고 하면 다 뭐 전문직이네, 연봉 얼마네, 월수익 얼마네 이런 것만 논할까요? 이 사람이 뭘 가치에 두고 살아오고 있고 사람을 보는 깊이는 얼만큼 되고 타인을 얼마나 배려할 줄 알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인지 이거는 왜 그렇게 까다롭게 안 따지는 거야 도대체? 그렇게 나한테 외모무새 외모무새라고 하면서 엽덕님은 내면은 나 중요하게 생각 안 하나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걸 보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대부분 외모 능력 조건 안 맞으면 이걸 안 따지고 어느 순간 그런 사람처럼 가려고만 애쓰더라. 근데 당장 안 보인다고. 난 여러분이 이렇게 가지는 않았으면 하는 거예요. 외모 보지 말라는 게 아니야. 능력 보지 말라는 게 아니야. 얼굴 중요하죠. 키 중요하죠. 능력 중요하죠. 다 보는 거 좋은데 그 사람의 진심과 살아온 인생에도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안목을 좀 길러야 한다는 개념만 좀 기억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 안목을 어떻게 가지냐는 나도 몰라. 누구는 연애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일하면서도 느끼겠죠. 어떻게 그 이타심과 사랑을 깨달을지 사람마다 다를 겁니다. 적어도 제 영상 자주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은 사랑과 진심, 이타심도 굉장히 외모 능력에 못지않게 중요하다라고, 언젠가 내가 도착해야 될 마지막 목표에는 그게 중요 리스트에 있어야 한다. 이것만 기억해줬으면 하는 거야 난. 지금 못해도 되니까. 여기까지 님들이 생각했으면 하는 마음에 저는 항상 또기 관리하고 사람들 많이 만나라고 하는 거예요. 중간에 또기 관리하면서 나를 먼저 소중히 하고 연애 경험 넓혀서 여러 인간군상을 보면서 나의 부족한 점, 상대와 내가 어떤 게 맞는 거고 어떤 게 인연이 아닌 건지 스스로 구르면서 깨우치고 자기 인생을 열심히 살면서 커리어도 가지고 능력도 키워보면서 이 모든 게 결국에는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목적을 가지고 했으면 하는 거야. 이 자리를 빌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대놓고 제 진짜 의미를 말하는 시간일 것 같거든요. 근데 알아요. 여기까지 인지를 가지고 생각을 가져오는 게 정답은 또 아니겠죠.
제가 뭐 다 옳은 말만 하겠습니까? 근데 저는 항상 이런 의도를 담고 있는 거예요. 썸네일과 제목으로 어그로 끌어서 정말 죄송하고요. 타인을 사랑하자라는 뭐 이런 뻔한 메시지 한번 전달하고 싶어서 만들었으니까 흘려 들으셔도 돼요. 인생 열심히 사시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